꼬냥툰 구독. 오빠한테 무슨 짓 하려고?
아, 걱정 마. 네 오빠보다 너가 더 내 스타일이니까.
뭐?
오늘의 임무 알려주러 왔어.
자, 잠깐! 뭐하는 짓이야?
뭐 어때, 여자끼리.
나한테 손대지 마!
왜 그래, 섭섭하게.
그만하라! 헛! 이, 이게... 이게 대체 뭐하는 짓이야?
야! 역시 예쁜 애가 입으니까 더 예쁘네.
임무를 주겠다더니 이게 뭐야?
네 임무는 그거지. 나만의 인형이 되어주는 거.
뭐?
반응이 왜 그래? 네 친구들보다 훨씬 안전한 임무잖아.
싫어, 난!
대피소 나갈 생각이야?
뭐?
너희 오빠 회복하면 여기서 나갈 거냐고.
당연하지. 누가 이런 곳에...
갈 데는 있고 고등학생이 직접 차를 몰고 다친 사람을 여기까지 끌고 왔다라. 그 말은 어디에도 의지할 곳이 없단 뜻인데. 너 우리가 왜 순찰 임무를 나가는지 알아?
필요한 자원을 얻으려고?
맞아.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지. 바로 도움을 요청할 곳을 찾는 거야. 너도 알다시피 이 사태가 벌어지고 전화가 끊기기 전 대피소로 모이라는 마지막 방송이 있었지. 우린 여기서 기다리면 누군가 올 줄 알았어. 하지만 보다시피 아무도 오지 않았지. 우린 순찰을 하면서 바깥 상황을 살피고 있어.
하고 싶은 말이 뭐야?
여기 남으라고.
뭐?
대피소 입장에서도 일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더 있는 게 낫거든.
우릴 언제 채용할지 모르는데?
그건 교주 오빠 때문이지. 애초에 내 목적과는 달라.
네 목적은 뭔데?
음, 살아있는 동안 실컷 쾌락을 즐기는 거? 뭐야, 내가 어제 준 옷은 오늘 입고 오라고 했...
그딴 거 안 입어. 어제 네가 한 얘기를 생각해봤어. 네 말대로 우린 갈 데가 없어. 집이 있긴 하지만 마주치고 싶지 않은 사람이 있고. 여기 머물면서 이 사태를 극복할 방법을 찾을 거야.
현명한 판단이네. 하지만 말했듯이 네 임무는 나한테 복종하는 거야. 난 말 안 듣는 인형은 필요 없...
쟤네들 저랑 계속 같이 있었어요.
신입들은 잡아다가 좀비 먹이로 줘.
찐따야!
일이 재밌게 돌아가네.
그건 안 되겠는데.
오, 오빠! 깨어났구나!
와, 니네 오빠 진짜 잘생겼다. 눈 뜨니까 더 매력 터지는데?
어? 교주 오빠가 밀리고 있네? 벌써 이러면 곤란한데. 너 여기 머물겠다고 했지? 그럼 잠깐 내 인질이 되어주라.
뭐?
신고식 치고 너무 화려하잖아. 이러다가 우리 대피소 본전도 못 찾겠어. 하, 화라! 저, 전화가 상처 다시 도진 거야? 보아하니 너희 팀 에이스도 한동안 못 움직일 것 같고. 자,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을까?
대피소 규칙대로 해야지. 제가 말씀드렸죠? 저희 규칙을 어기면 처형된다고. 뭐, 처형이라기보다 한 번 더 기회를 주는 거죠.
기회?
좀비 레이스. 세 분은 지금부터 이 게임에 참여하실 겁니다. 룰은 간단합니다. 무기 없이 양손과 입이 묶인 채로 좀비들이 드글대는 숲을 탈출하는 거죠.
다친 사람도 있는데 그런 음, 음.
가만히 있어. 내가 네 친구들 도와줄 테니까. 오빠! 쟤네 살아 돌아오면 대피소 일원으로 인정해주는 거지?
뭐? 이 상황을 보고도 그런...
무사히 돌아오면 뭐든 용서해주는 게 규칙이잖아. 살아 돌아오면 우리한테 큰 전력이 된다고.
하긴, 그럼 유다 말대로 무사히 돌아오신다면 모든 죄를 용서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게임을 시작해볼까요?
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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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읍,
여기다!
읍.
우리한테 반항하다니 꼴 좋다! 참고로 여지껏 살아 돌아온 놈은 없다!
한번 잘 도망쳐봐라.
와! 조, 좀비가 가까이에 있어. 여기서 살아 돌아갈 수 있을까? 너무 무서워. 아, 전화기! 지금은 망설일 때가 아니야. 전화기는 나보다 움직이기 힘든 상태잖아. 한시라도 빨리 전화기를 찾아서 합류하자. 이젠 내가 걔네들을 지켜줄 차례야.